경주 시작. 내추럴파크 서울 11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9번 마스크 출발 좋았습니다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말 4번 대한질주와 3번 클린업에피, 1번 와우와우입니다. 그중 4번 대한질주 크게 앞서 나옵니다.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4번 대한질주 가장 앞서 있고 2위권에서 안쪽 1번 와우와우, 바깥쪽 3번 클린업에피가 2위권에서 접전, 그 뒤 2번 아이언삭스와 5번 별나라 신사가 추격합니다. 선두는 4번 대한질주, 4번 대한질주 가장 앞서던 클린업 해피가 2위로, 안쪽에서는 1번 와우와우가 3위로, 이때 바깥쪽에서 8번 슈퍼삭스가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3코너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4번 대한질주입니다. 바깥쪽에서 3번 클린업 해피와 8번 슈퍼삭스 따르고 안쪽에서 1번 와우와우까지 2, 3위권이 접전, 그 뒤 2번 아이언삭스, 5번 별나라 신사, 7번 님의 향기 순으로 추격합니다. 선두는 4번 대한질주입니다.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4번 대한질주 여전히 계속 앞서 있는 가운데 1번 와우와우와 3번 클린업 해피, 8번 슈퍼삭스가 따르면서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 선두는 4번 대한질주, 경주 초반부터 변함없습니다. 4번 대한질주 4, 5마신 이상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번 와우와우와 8번 슈퍼삭스가 기회를 노리고 있고 안쪽에서는 2번 아이언삭스입니다만 아직까지 역부족. 선두는 4번 대한질주입니다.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4번 대한질주 여유 있습니다. 4번 대한질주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8번 슈퍼삭스가 2위입니다. 선두 4번 대한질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고 8번 슈퍼삭스가 2위로 그 뒤를 1번 와우와우가 따랐습니다. 내추럴파크 서울 오늘의 마지막 11경주 기대대로 4번 대한질주가 낙승을 거뒀습니다. 4번 대한질주의 뒤를 따랐던 말이 8.